도서관은 단순히 책을 보관하는 공간을 넘어 인류가 쌓아온 지식과 기억을 간직하고 미래 세대와 나누는 거대한 보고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의 의회도서관, 영국의 대형 도서관, 프랑스의 국립도서관은 방대한 장서 규모와 희귀한 역사적 자료, 그리고 국가적 상징성을 바탕으로 세계 3대 도서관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세 곳은 단순한 학문의 장을 넘어 인류 문명의 기록을 가장 깊이 간직한 장소라는 점에서 다른 도서관들과는 구별되는 위상을 지닙니다. 먼저 미국 워싱턴 DC에 자리한 의회도서관은 세계에서 가장 큰 도서관으로 알려져 있으며 1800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의회 의원들을 위한 참고 자료를 중심으로 하였으나 지금은 모든 분야의 자료를 포괄하며 1억 권이 넘는 방대한 장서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책뿐만 아니라 지도, 사진, 음반, 디지털 자료까지 포함되어 있어 세계적인 연구자들이 반드시 찾는 지적 허브로 기능합니다. 웅장한 건축물 또한 국가적 자부심을 드러내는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런던의 대형 도서관은 영국의 국립도서관이자 세계 최대 규모의 학문적 보고 중 하나입니다. 1973년에 여러 기관의 장서를 통합하여 설립되었으며 현재 역시 1억 권이 넘는 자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마그나 카르타 원본, 셰익스피어 초판본, 다빈치의 노트 등 세계사의 중대한 유산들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또한 방대한 자료를 디지털화하여 누구나 온라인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한 점에서도 시대적 선구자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리에 위치한 프랑스 국립도서관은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국립도서관 중 하나로 1368년 샤를 5세 시대에 설립되었습니다. 약 1억 권의 자료를 소장하고 있으며 고서, 지도, 그림, 음악 등 다양한 분야를 포괄합니다. 프랑스 혁명 이후 국유화된 귀중한 자료들을 포함해 프랑스 문학과 역사 연구의 핵심 기관으로 자리 잡았고, 오늘날에는 리슐리외 도서관과 현대적인 미테랑 도서관을 중심으로 프랑스 지성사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계 3대 도서관으로 꼽히는 세 기관은 단순한 장서의 규모를 넘어 희귀한 역사적 자료의 보존, 디지털 시대에 맞춘 지식 공유, 그리고 국가와 인류의 문화적 정체성을 드러내는 상징적 의미까지 담고 있습니다. 결국 이곳들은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다리이자 지식의 바다를 항해하는 이들에게 가장 든든한 등대라 할 수 있습니다.